자, 오늘은 여러분들 집에 꼭 있어야 하는 아이템, 요거가 생기고 난 다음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진짜로 거의 뭐 그 정도로 이게 어떤 임팩트가, 가성비라 그러죠. 가격 대비 임팩트, 가성비, 성능? 성능은 아니니까? 여러분이 투자하는 돈에 비해서는 효과가 엄청난 그런 아이템을 제가 오늘 하나 추천을 하려고 하는데, 보통은 사람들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우리 집에 꼭 있어야 하는 것들 해서 보면은 뭐 공기청정기 아니면 뭐 스타일러 뭐 이런 거 있으면 좋죠. 근데 집이 작은 사람들은 그런 거가 갖고 있기가 힘들고, 또 하나는 너무 비싸 이런 게. 나도 뭐 스타일러 이런 거 다 갖고 싶어요. 근데 이거 뭐 난방, 티셔츠 쪼가리 이런 거 넣자고 몇십만 원씩 투자하는 것도 오반 것 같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귀에 못이 박히다시피 들은 저의 컨셉이죠. 생활 밀착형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도 영상을 하나 찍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뭐 여행을 간다거나 아니면 뭐 하다못해 여행이 아니고 그냥 길거리를 지나갈 때도 이거를 보면은 우리가 길을 멈추고 사진을 찍습니다. 열에 일곱, 여덟 명은 가던 길을 멈추고 사진을 찍곤 하는데, 그게 뭐냐? 바로 무지개다. 무지개 이렇게 나오면은 그게 뭐 어떤 분수에서 나오는 거든 외국에 가서 진짜 엄청난 예쁜 무지개를 보든, 기본적으로 내가 핸드폰에 카메라가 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어카운트가 있다, 하다못해 뭐 카카오 스토리라도 있다, 그런 분들은 보통 무지개 한 번씩 찍죠. 그거를 이제 저희가 집 안으로 들여오는 겁니다. 아까 초반에 제가 뭐 그걸로 인해서 뭐 인생이 바뀌었다 뭐 이렇게 약간 과장해서 표현하긴 했지만, 사실 뭐 저희가 지금 백 세 시대에 존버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존버를 하다 보면은 우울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존버하면서 up도 있고 다운도 있고 뭐 이러다 보면은 다운일 때는 좀 우울의 어떤 기운이 집안에 이렇게 드리워진다거나 힘이 없고 무기력 이럴 때 막 누가 건드리는 거, 말 걸고 막 이래서 싫어. 티비에서 막 누가 쫑알쫑알 대는 것도 싫고 다 싫어. 그럴 때 갑자기 무지개가 집에 이렇게 싹 들어오면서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존버는 결국에 승리한다, 이런 어떤 긍정적인 메시지를 소리가 아닌 비주얼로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린다는 거죠 오늘.
괜찮아. 잘 될 거야. 존버는 결국에 승리한다.
그래서 그 제품이 뭐냐, 바로 요겁니다. 이렇게 생기는데 아마 이름도 이게 뭐 레인보우 메이커? 기본적으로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무지개를 만들 수 있는 렌즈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에 이제 이런 메카닉들이 있고, 여기에 태양열을 받으면은 얘가 이제 돌면서 무지개들을 집에다가 쏴주는 건데, 선글라스 소개할 때 여기에 잡혔는데 벽에 뒤에 아니면 집 전체에 이렇게 무지개가 막 돌아다니는 장면이 포착이 됐는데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진 않더라고요. 요게 이제 키커랜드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레인보우 메이커라는 제품인데, 얘네가 이제 뭐 재밌는 유니크한 약간 nerdy한 gadget들을 많이 만들어서 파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Gadget.
저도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거를 알게 돼서 조사를 해봤는데 이 레인보우 메이커 종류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창문에 붙이는 용이 있어요. 이 석션 컵이라고 그러죠. 이 뽁뽁이를 이렇게 해서 창문에 붙이고 레인보우 만드는 렌즈가 하나짜리가 있고, 요거가 지금 가격이 삼십칠 불 오십 센트. 환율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요즘에. 그러니까 뭐 한 사만 몇천 원 뭐 요 정도 하겠네요. 그리고 석션 컵으로 돼 있는데 요 렌즈가 두 개짜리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 아무래도 레인보우가 좀 더 빡세게 많이 퍼지겠죠. 그리고 또 다른 모델 하나가 렌즈가 하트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컵이 붙어 있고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빛을 받아서 쏘는 뭐 이런 식인데, 그러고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스탠드형이 있는데 이게 지금 솔드 아웃이에요. 근데 웹사이트에서 보면은 temporarily sold out이니까 곧 들어온다.
Temporarily.
뭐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었지만 요걸 한 이유는 석션 컵 보통 이렇게 붙여놓잖아요, 창문에. 그러면은 뭐 이게 추워지든 더워지든 뭐 무슨 이유든지 간에 얘가 꼭 떨어져요. 그리고 석션이라는 건 결국엔 써봐서 알겠지만 수명이 몇십 년씩 가는 건 아니다. 결국에는 이게 헐거워지면서 계속 떨어지기 시작하는 게 막 입김해갖고 막 붙이고 또 하고 뭐 해도 안 되잖아요, 결국엔 나중에는. 그래서 그냥 저는 스탠딩을 샀는데 확실히 이게 더 잘한 것 같고, 왜냐면은 위치를 막 이렇게 옮겨가면서 다른 데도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이게 뭐 창문에다가 해놓으면은 예를 들어서 블라인드를 내리면 그 레인보우가 집으로 들어오질 않으니까 그런 이유도 있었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스탠드형을 사게 됐고, 만약에 여러분이 집이 남향이다, 뭐 어쨌든 빛이 좀 들어온다 그러면은 사만 오천 원 요 정도 투자해서 요거 하나 집에다 두시면은 정말 집의 무드가 확 바뀌어요. 집을 굉장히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거를 제가 항상 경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성격이 약간 뭐에 빨리 질리는 스타일인데 이상하게 레인보우만 보면 눈 오는 날 개들이 밖에 나가면 약간 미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레인보우 한번 이거 딱 트리거가 되기 시작하면은 막 너무 좋아요. 너무 막 따뜻하고 막 긍정적인 생각하게 되고 뭐 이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를 사서 집의 분위기를 한층 더 elevate 시키는 그런 경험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막 우리 집에 빛이 안 들어와, 난 북향이고 너무 어두워, 그러면은 집들이를 가신다거나 이렇게 누구한테 선물할 때도 굉장히 이게 센스 있는 그런 선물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우리 뭐 집에 갈 때 이런 거 하잖아요. 뭐 조말론, 에이솝, 아니면 뭐 르라보, 핸드 워시 뭐, 뭐 하잖아요. 근데 좀 비싸. 그리고 저도 그런 선물 많이 받아봤는데 결국에는 저도 아까워서 잘 안 쓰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그냥 홀푸드에서 파는 비누 쓰고 있는데 언제 저걸 뜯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주는 사람이 마음은 좋지만 마음이 너무 감사하죠. 하지만 받는 사람이 허, 이거 좀 잘 못 쓰게 된다. 그래서 혹시 받은 사람이 바로 쓰기를 원한다 하면서 계속 내 생각을 하길 원한다, 요거 진짜 괜찮은 아이템이다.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특히 또 이 선물을 드리고 싶은 사람이 약간의 너드 기질이 있다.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집에 액션 피규어가 있어요. 뭐 건담이 됐든 공각기동대가 됐든 뭐 이런 게 있어요. 아니면은 게임을 되게 좋아한다, 뭐 이런 사람이면 백 퍼센트입니다. 요거 선물해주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상대적으로 짧은 비디오였지만 이런 어떤 생활 밀착형 아이템들, 여러분의 무드를 한 번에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비디오를 찍어봤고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왜냐하면 댓글 또 저한테 굉장히 힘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셔서 그냥 보고 흥 이러지 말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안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여기까지 보셨다 그럼 댓글 달면 또 저도 같이 대화하면서 소통의 장 한번 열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러기를 바라보겠고, 존버하고 계시면 제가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존버하세요.